안녕하세요. 이웃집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인생고개입니다. 내일이면 설 연휴가 시작이 되네요. 직장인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연휴 형태입니다. 토요일, 일요일이 끼어 있었어. 그죠? 요즘은 설 명절 제사를 많이 지내지 않던데 저도 이번 설부터는 제사를 지내지 않기로 했습니다. 저는 3남매 중에서 막내거든요. 그런데 제가 제사를 지낸 것이 한 39년 정도 되었는 것 같아요. 결혼을 하면서 계속 제가 제사를 모셨으니까요. 처음에는 어린 마음에 내 남편 부모가 내 부모니까 정성을 다해서 제사를 모셨거든요. 지금 역시 제사 모시는 데는 불만은 진짜로 1도 없습니다. 그런데 왜 그런 사람이 왜 제사를 없앴느냐고 물으실 수 있겠죠. 제가 한 5년, 6년 정도 전에 몸이 굉장히 많이 안 좋았을 때가 있었어요. 아, 이거 내가 5년 후까지 내가 살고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 만큼 몸이 최악인 때가 있었는데 그때도 제사를 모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집 남자들이 제사에 대한 그 관념이 다른 집하고는 좀 틀려요. 다른 집은 제사를 음식을 해서 조상을 모시고 부모를 모시고 그런 개념이었는데 이 집 남자들은 그렇진 않더라는 거죠. 가족들끼리 모여서 그때 아니면 언제 볼 수 있겠느냐. 가족 얼굴 보는 개념으로 제사를 많이 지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러면 저는 제사 음식뿐만 아니라 가족들이 좋아하는 음식 다 해야 되죠. 밑반찬 다 해야 되죠. 이 포장해 갈 수 있는 밑반찬부터 제사 음식까지 모두 다 내가 준비를 하려니까 그 비용도 정말 만만치 않았고, 저도 직장을 다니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몸이 아플 때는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제사 모시지 말자는 말 한 번도 안 하더라고요. 그럼 간단하게 해란 소리는 했어요. 제사 음식을 간단하게 하면 얼마나 간단하게 되겠어요? 줄이면 얼마나 줄이겠어요? 그래도 사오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 그래서 그냥 제사를 계속 모시고 있었는데 형님이죠. 손위 형님이 다니는 직장에서 설날이라든가 음식하러 오시기가 좀 상당히 어렵다. 그 스케줄 맞추기가 어려우니까 요즘 대세에 따라서 우리도 제사를 지내지 말자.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고맙죠. 그래서 우리가 제사를 안 모시기로 했어요. 안 모시기로 했는데 그 뒤에 조건이 더 웃기는 거예요. 그래도 가족은 만나야 된다라는 거죠. 아, 이건 좀 아닌데 싶어도 그래도 그냥 그때는 넘어갔어요. 설날이 다가오니까 이제 그 문제가 다시 일어나는 거잖아요. 한 번은 저희 남편이 그랬어요. 제사는 모시지 않더라도 그 형님 집하고 전부 다 모여서 식사는 해야 되니까 음식을 따로 준비를 해라. 그래도 명절인데 가족 얼굴은 봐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먹고 싶은 음식을 전부 다 나에게 말을 해라. 그러면 내가 모두 다 준비를 해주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우리 아주버님은 너무 웃긴 게 맨날 문어를 먹재요. 문어 음식 안 해도 되고 너무 좋잖아요. 그냥 삶으면 되잖아. 근데 문어값이 혼자 드시기 위해서 10만 원을 투자를 해야 돼요. 한 번은 제가 문어가 너무 비싸서 문어 파는 데서 아, 이거 아침에 죽은 문어다. 수족관에서 죽은 문어기 때문에 이거 삶아도 아무 문제가 없다. 맛은 똑같다 그러더라고요. 주문을 했어요. 주문을 했는데 그걸 이제 제사상에 쓰고 그 다음에 먹을 때 그걸 썰어서 드렸죠. 들으니까 우리 아주버님 인상이 싹 바뀌는 거예요. 문어가 맛이 없다라는 거죠. 내가 저 입은 도대체 무슨 입일까? 아니, 문어가 살았는 거 뜨거운 물에 들어가서 죽으나 죽었는 거 뜨거운 물에 들어가나 똑같은데 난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나 조금 속이 상해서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아주버님, 제가 그 문어를 잘못 삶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조심해서 삶겠습니다. 라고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평소에는 제사를 모시고 난 뒤에 그걸 집에 포장을 해가 가거든요. 저도 문어 잘 먹어요. 잘 먹는데 워낙에 그분이 문어를 좋아하니까 젓가락 하나 가는 것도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본인 갈 때 다 포장을 해드려요. 우리 애가 가고 난 뒤에 아니 그만큼 좋아하면 돈 주고 사 드시면 되지, 굳이 굳이 제사 때 오셔서 저렇게 문어를 먹고 포장을 해서 가져갈 이유가 어디 있느냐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아우 좋아하는 거 드시도록 놔둬라 그렇게 말을 하죠. 그런데 그 다음 해인가? 그래서 제가 남편인데 그랬어요. 생물 문어를 안 삶으니까 아주버님 문어를 잘 드시지 않더라. 그러니까 올해는 꼭 생물 문어를 비싸더라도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말을 하니까 애 아빠가 아, 문어값 너무 비싸지 않냐. 그냥 문어 사지 마라. 내가 형인데 얘기할게. 문어 사지 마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좀 고집을 피우다가 제가 문어를 결론적으로 안 샀어요. 안 사고 제사를 지냈죠. 제사를 지내고 난 뒤에 이제 또 밥상을 차렸잖아요. 그런데 아주버님 눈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문어가 없다라는 거죠. 문어가 아직 없네? 문어를 안 끄집어냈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형, 이번에 문어값 너무 비싸서 내가 사지 마라 그랬다. 그래, 문어값 비싸지? 말 그게 끝이에요. 그리고 식사하고 그냥 가셨어요. 평소에는 명절 제사 같으면은 아침에 제사 모시고 아침 식사하시고 점심 식사하시고 진짜 눈치 안 주면 저녁까지. 근데 그날은 아침 식사하시고 30분 내로 가셨습니다. 술안주거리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어떻게 문어를 안 올리겠어요. 명절 제사 때는 제사를 안 하는 걸로 하고 우리가 헤어졌단 말이에요.
제사는 제사고 가족은 만나야지.
이번에 하는 말이 그래요. 각자 먹고 싶은 걸 말을 해라. 그러니까 우리 애 아빠가 형님은 문어면 된다. 그럼 문어 먹다가 죽겠다. 그렇게 말을 하다가도 아 그래 문어 합시다. 그러면 애들은 뭐 먹고 싶냐? 소고기 산적이 먹고 싶다. 돼지 수육이 먹고 싶다. 아빠 같은 경우에는 오삼불고기가 먹고 싶다. 뭐 먹고 싶은 게 너무너무 많아. 차라리 제사를 모시자. 아니 자식된 도리에서 제사도 안 모시면서 왜 이렇게 먹고 싶은 게 왜 이렇게 다양한데. 차라리 제사를 모셔. 그러면 제사 음식 조금 더 하고 이 음식 얹으면 되겠네. 음식할 때 오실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눈치가 보여서 안 된다는 거죠. 솔직히 말해서 우리 그 말만 언어 전달하는 거 아니잖아요. 얼굴 표정도 말을 하는 거예요. 제가 그냥 얼굴로 눈으로 아우 지랄한다 전부 다. 누구는 직장 안 다니나. 나도 직장 다니면서 일하면서 음식하고 다 하잖아. 그리고 내가 음식하러 오라 소리도 안 하잖아. 나 음식하러 안 와도 돼. 내 혼자서 얼마든지 잘 할 수 있어. 옛날에 내 혼자 안 했어? 이렇게 눈으로 욕을 하는 거예요. 언제 얼마만큼 도와줬다고? 이건 아니지. 차라리 내 혼자 하는 게 훨씬 더 낫다. 그 생각을 한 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고요. 근데 이번에도 또 이런 식으로 문어면 된다. 또 하나 더 있다. 이렇게 문어라든가 술 먹으면은 속풀이 하기 위해서는 얼큰한 생태탕 아니면 대구탕 얼큰하게 그걸 한번 준비해 줬으면 좋겠다. 이건 말이 되냐고요. 이거 60 넘어서 이혼해야 될까 봐요. 우리 명절 이혼 명절 이혼 하는데 와 정말 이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 한번 그랬죠. 이거 너무하지 않느냐. 사돈의 8촌까지 다 와서 먹을 수 있으면 모이면 좋지 않느냐. 아니 오지랖이 넓어도 자기가 하냐고, 자기가 음식을 하냐고. 자기는 음식을 안 하잖아. 맨날 내만 하잖아. 그런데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왜 나만 보고 그래. 이런 말이 진짜로 목 끝까지 요까지 차 올라올 때가 올해입니다. 나 제사 모실 때 이런 생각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그런데 제사도 안 모신다면서 굳이 굳이 온 가족을 모아서 내가 그 수발까지 덜어야 되냐고요. 나이 60이 넘어서. 내가 젊은 사람 같으면 솔직히 이거 진짜 이혼하고 말 거야 이런 소리가 바로 나올 것 같아요. 어때요? 내가 너무한 겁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은 명절 때문에 부부간에 많이 싸우고요. 명절이라든가 제사 때라든가 또 이렇게 관계가 좋지 않아서 집에 방문하지도 않고 보지도 않는 가족들 정말 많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차라리 가족들 모여서 같이 밥 한 끼 먹자라는 게 훨씬 더 좋을 수 있어요. 저 그거 반대 안 해요. 그렇지만 너무 일방적으로 자기 개인적인 생각, 너무 자기의 자기 편하도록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다른 사람이 따라와 줬으면 하는 그런 사고방식은 맞지 않다라는 거죠. 누구나 조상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자기 개인이 더 중요하잖아요. 자기 자신이 더 중요하고 자기 가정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씩은 양보하고 조금씩은 참고 서로 이해해주는 그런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결혼 39년 만에 명절 제사를 안 지내면서도 처음으로 화를 한번 내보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명절은 부디 정말 좋은 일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명절 지나면 이래서 못 살겠다, 며느리 저거 안 와서 미워서 죽겠다, 우리 시어머님 너무 잔소리해서 귀가 따가워 죽겠다, 이 남편이라는 인간은 중간에서 아무 말도 안 해주고 이거 꼴보기 싫어 죽겠다, 이런 말씀 하시지 마시고 조금만 서로 양보하고 조금 이해하고 그래서 화목한 가정이 되시길 바라고 즐거운 명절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요즘 너무 바빠서 그냥 제가 생각나는 대로 몇 마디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생고개입니다. 나이가 들면 어디에서 살 것인가, 누구와 살 것인가, 어떤 집에서 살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노후에 거주할 집을 선택할 때는 반드시 자신의 경제력을 고려해서 선택해야 하며 또 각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주변 환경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행복한 여가 활동을 할 수 있는 시설이 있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결혼을 하면서 30년을 같은 집에서 살아온 할머님이 부동산에 오셨거든요. 지금 거주하고 있는 집을 매매한다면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금액을 미리 파악해 두기 위해서 오신 아주 현명한 할머니였습니다. 나이가 들면 언젠가는 몸이 불편해지고 돌봄시설이나 병원에 가야 하잖아요. 병원 비용을 별도로 준비해둔 여유 자금이 없을 경우에는 집을 팔아서 충당해야 합니다. 현금 보유가 없으면 집을 매매해서 노후 자금으로 사용해야 하거든요. 나이 들면 언제 아파도 이상한 일이 없는 관계로 갑자기 다칠 수 있는 상황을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가 든 사람들은 과연 집을 선택할 때 어떤 것을 고려해야 할까요? 지금 사는 집이 너무 커서 관리하기 어렵다고 생각하십니까? 첫째, 집을 줄이고 싶어 합니다. 자식을 키울 때는 넓고 큰 집이 좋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동선이 편리한 집이 좋습니다. 혼자나 나이 든 부부 둘이 살면 너무 큰 집보다 버리지 못한 물건들을 정리하고 구조가 좋고 동선이 좋은 작은 집이 좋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다리의 힘은 줄어들고 늘어나는 것은 묵은 짐과 병밖에 없습니다. 작은 집도 오래된 짐을 정리하면 동선이 익숙한 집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돈이 있으면 굳이 좁은 집에서 살 필요 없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집을 줄인다는 것은 어쩌면 차츰 경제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줄여야 된다는 의미일 수도 있을 겁니다.
집이 넓으면 넓은 만큼 물건이 채워지지만 그래도 조금의 숨통이 트이는 공간은 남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집을 줄이기보다 나이 들면 꼭 필요한 용품들이 많아지는 관계로 선택을 잘 하셔야 됩니다. 너무 좁은 집은 필수 용품들이 꽉 차서 사람 사는 집에 짐이 있는지 짐이 있는 집에 사람이 거주를 하는지 구별이 되지 않아서 삶의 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경제적 여유가 있다면 넓은 집이 좋습니다. 청소하기 어렵다고요? 요즘 로봇 청소기 정말 좋습니다. 전 연세 있는 사람들이 전세나 매매를 원하시면 될 수 있으면 하늘도 보이고 지나가는 사람, 지나가는 차, 멀리 보여도 산을 볼 수 있는 곳, 앞이 꽉 막힌 집보다 앞이 트인 집을 추천해 드립니다. 햇살 좋은 남향도 물론 좋지만 남동향이나 남서향도 햇살은 우리가 필요한 만큼은 얻을 수 있거든요. 창가에 앉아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들, 계절이 바뀌는 것을 보고 하루의 무료함이 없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또 개인적으로 집은 좁아도 불편함 없이 집안에서 움직일 수 있는 적당한 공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좋은 집은 많지만 집 내부가 나이 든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최적화된 집은 드뭅니다. 노후에 거주할 집을 마련한다면 문턱과 계단을 없애고 비싼 돈 들여서 바닥을 돌이나 대리석 같은 것을 시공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목욕탕은 질감이 있는 타일이나 미끄럼 방지 매트 공사를 하고 옆벽에 안전바를 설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난 아직 그 나이는 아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노후에 거주할 집이라면 꼭 설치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병원과 복지관이 가까운 집이 좋습니다. 시니어들을 붙잡으려면 대형 병원 옆에 집을 지으라는 말이 있습니다. 60세 이상 입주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시니어 주택 시장에서는 대형 병원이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고령자들에게 대형 병원이 가까운 주택은 일상적으로 건강관리가 가능한 데다 응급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신속한 대처가 가능해 선호도가 높습니다. 실제 대형 병원이 인근에 위치한 도심주택은 노후에 거주할 목적으로 구매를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입주민들의 만족도도 높고 입주율도 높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면 아프지 않는 곳보다 아픈 곳이 더 많은 곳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병원 가까운 곳에 집을 구입하려고 합니다. 건강은 아프기 전에 지켜야 제일 좋습니다. 건강을 잃고 병원 가까운 곳에 살아도 나이가 들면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자식이 부모에게 효도할 때를 기다려주지 않는다고 했지만 효도는 조상 제사상과 함께 사라져가는 현실이기 때문에 아프면 병원 갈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움직이지 못하면 자식들은 간호할 사람 없다는 이유로 바로 요양병원이나 간호병동으로 보내는 것이 현실입니다. 미리 건강관리 잘 하시고 작은 병원이 인접해 있는 노인들이 잘 살 수 있는 지역이라도 좋습니다. 이웃집 할머님은 집을 팔고 자식이 사는 서울로 이사를 갔습니다. 이틀에 한 번 버스와 택시를 타고 5분 거리에 있는 한의원에 침을 맞으며 조금은 불편하지만 혼자서 거동이 가능하고 병원을 다녔던 할머니는 큰 병원이 있는 아들 집 옆으로 갔습니다. 젊은 시절 염색 공장에서 일을 한 탓으로 폐가 좋지 않았지만 맑은 공기 대신 큰 병원의 의학의 힘을 믿어보기로 하고 서울로 갔습니다. 6개월이 지난 어느 날 사무실에 할머님이 나타났습니다. 서울에는 공기가 안 좋아서 눈도 따갑고 폐가 더 안 좋아져서 공기 좋은 곳으로 다시 돌아왔다고 했습니다. 70이 되고 80이 넘어가니까 밥은 약 먹기 위해 억지로 먹어야 하고 자식 얼굴보다 의사 얼굴을 더 자주 보고 살아야 되더라는 것이죠. 요즘 세상에 병원 없는 데가 어디 있겠는겨? 택시만 타면 뭐 2분 30분이면 다 갈 수 있는 세상 아닌겨? 나이가 들어서 집은 큰 병원 옆에도 좋지만 평소 건강관리 잘하면서 급할 때 너무 멀지 않는 곳에 있기만 해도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자식을 키웠던 크고 널찍한 집을 처분하고 규모를 줄여서 자식들과 함께 살기를 원하는 부모들 많습니다. 요 주변에는 노인들이 다닐 수 있는 복지관도 있는겨. 예전에는 주변에 학교가 있는지 없는지를 많이 궁금해 하셨는데 요즘에는 복지관이 있는지 없는지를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늘어났습니다. 아이고 소장님, 요 밑에 복지관에 놀러 가입시다. 재미나고 좋은지 몰라요. 소장님은 여기서 일한다고 한 번도 안 가봤지요? 이제 나이 안 됐는겨. 우리 복지관에 한번 놀러 오이소. 근데 아침 일찍이 이렇게 나가야 우리가 원하는 것을 배울 수 있고 들어갈 수 있는 거라예. 꼭 한번 다음에 나하고 복지관에 한번 가입시대. 이렇게 말하는 할머님들이 복지관에 줄을 서서 갑니다. 신도시라서 노인들이 없을 것 같았는데 복지관에 밀려드는 노인들은 정말 많아서 추첨을 해야 이용을 할 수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이웃집 할머니는 아직 일을 하시는데 아침마다 복지관에 다니는 또래의 할머님을 보면 부럽다고 했습니다. 저렴한 밥값에 영양가 있는 음식을 골고루 먹을 수 있고 시설도 좋고 국가에서 지원을 많이 받아서 배울 수 있는 것은 복지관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돈만 많으면 얼마든지 좋은 곳에서 여가를 즐길 수 있지만 나이가 들고 노인이 되면 없어지는 것 중 하나가 또 돈이잖아요. 마음대로 안 되는 자식보다 돈이 더 무서운 것이 노인들입니다. 돈 때문에 먹고 싶은 거 다 드시지 못하십니까? 충분한 영양가를 섭취하지 못하십니까? 그리고 배우고 싶었던 것을 돈 때문에 배우지 못하셨습니까? 친구분이 없어서 너무나 무료한 시간을 지내고 있다면 복지관으로 가십시오. 거기는 친구들도 있고 저렴한 가격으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을 다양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는 복지관이 있는 지역으로 이사를 가겠다라고 계획하시는 노인들이 정말 많이 늘어났습니다. 세 번째, 자식과 함께 살 수 있는 집이 아닌 자식 옆에 집을 구하면 됩니다. 자식을 키웠던 크고 큼직한 집을 처분하고 규모를 줄여서 자식들과 함께 살기를 원합니다. 자식이 부모 옆으로 집을 옮길 때는 부모님의 재산이 좀 여유로운 경우가 많고, 부모님이 자식 옆으로 집을 옮기는 경우는 손주를 돌봐주면서 노후 생활비를 충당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부족한 사람이 대부분 이사를 하더라고요. 자식들하고 함께 살면 손주들 재롱에 외로움을 덜 할 수 있고 주거비 부담은 줄어들 수도 있지만 아들, 며느리, 딸, 사위와 함께 산다는 것은 또 다른 스트레스로 힘들게 됩니다. 내 삼아 식은 밥에 물 말아서 김치하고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말하는 할머니 아들과 며느리는 요즘 보기 드문 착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함께 먹고 자고 생활하다 보니까 곱슬곱슬하고 윤기 반짝하게 나던 밥이 모래알 같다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예쁜 손주들이라도 너무 치대면 힘이 들고 내 먹고 싶은 음식보다 아이들과 젊은 사람 입맛에 맞는 음식으로 소화도 되지 않는다고 말하는 분도 있습니다. 상치 안 놓고 손으로 툭툭 뜯어서 넣고 된장 한 숟가락 넣어서 슥슥 비벼서 먹어보면 아이고 내가 했는 밥이 제일 맛있대. 그러니까 자식 밥보다 내 밥이 맛있는 기라. 운동이나 가볍게 산책할 수 있는 공원이 있는 곳이 자식 옆보다 좋다는 말도 했습니다. 함께보다 가까운 곳에 거주할 집을 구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노후에 거주할 목적으로 집을 구하러 오신 손님들이 최우선으로 제시하는 세 가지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첫 번째는 작은 평수를 찾는다. 둘째, 병원과 복지관이 가까운 곳을 찾는다. 셋째, 자녀들이 거주하는 곳에 집을 찾는다. 사람마다 노후주택을 선택하는 기준은 모두 달라집니다. 노후에 거주할 집을 구입해서 이사를 할 계획이 있다면 거주지를 결정할 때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는 조건이 아니고 각 개인의 건강과 경제력과 이사 목적을 확실하게 정하고 본인이 기준으로 돼서 선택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노후에 내가 어떤 집을 구매를 할 것인가, 내가 어떤 집에 살 것인가, 내가 누구와 살 것인가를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인생고개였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